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너무도 빠릅니다. 일터에서는 경쟁이 치열하고 학교에서는 늘 시험과 과제가 쌓여 있으며 스마트폰 속 세상은 순간마다 새로운 소식과 영상으로 가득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눈을 감을 때까지 우리는 무언가에 쫓기듯 살아갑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앞서가야 한다는 마음에 스스로를 몰아붙이고 지쳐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이런 마음에 시달리고 있지 않으신가요? 늘 바쁘고 늘 급하고 늘 쫓기듯 살아서 정작 중요한 순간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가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마음을 이미 오래전부터 꿰뚫어 보셨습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흐르는 강물도 잔잔히 보인다. 이 말씀은 세상이 빠르고 복잡하더라도 내 마음이 고요하면 그 안에서 평온을 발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상은 늘 바쁘게 흘러갑니다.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을 확인하고 출근길에는 시간에 쫓기며 하루 종일 해야 할 일들에 몰두하다 보면 숨 돌릴 틈조차 없지요. 이처럼 빠른 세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무엇을 위해 이렇게 달리는지조차 알지 못한 채 그저 앞만 보고 뛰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삶의 고통을 가래라 하셨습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앞서가고 싶은 끝없는 욕망이 우리를 지치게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욕망을 줄이고 지금 이 자리에서 한 호흡을 고르는 순간부터 삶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속도가 느려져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빨리 가는지가 아니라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수행이 바로 멈춤입니다. 부처님께서 자주 말씀하신 사띠, 즉 알아차림은 그저 멈추어 서서 지금의 나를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걷는 중에 잠시 멈추어 발걸음을 느껴보고 숨이 들고 나는 과정을 바라보고 내 안에서 일어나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멈추는 순간 마음은 서서히 고요를 회복하고 고요 속에서 지혜가 드러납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이 너무 빠르다고 불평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빠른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따라잡으려 애쓰고 있는 것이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내가 서두르지 않고 내 속도를 지킬 수 있다면 세상은 그다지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나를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게 되지요. 부처님께서는 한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천리 길이 열리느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그저 한 걸음 한 걸음을 바르게 내디딜 때 삶의 길이 열리고 그 길 위에서 평온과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천천히 걸을 수 있다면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깊이 느끼고 더 넓게 품을 수 있습니다. 빠른 세상 속에서 천천히 사는 법, 그것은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하는 작은 선택 속에서 시작됩니다. 식사할 때 급하게 삼키지 않고 천천히 씹는 것, 사람을 만났을 때 마음을 두고 온전히 듣는 것, 길을 걸으며 하늘을 올려다보는 것, 이 모든 순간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살아내는 순간이 됩니다. 또 중화엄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천히 걷더라도 멈추지 않으면 도에 이를 수 있다. 세상은 우리에게 늘 더 빨리 가라고 재촉하지만 부처님은 멈추지 않고 걸어가되 천천히 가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빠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이지요. 천천히 간다는 것은 게으름이나 미룸과는 다릅니다. 그것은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겠다는 결심입니다. 빠르게 달리면 풍경은 스쳐 지나가지만 천천히 걸으면 작은 꽃 한 송이, 스치는 바람 한 줄기도 선물처럼 다가옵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만 가려 할 때는 보이지 않던 감사와 기쁨이 속도를 늦추면 비로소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가 인연 따라 흘러감을 설하셨습니다. 강물도 서두르지 않지만 결국 바다에 이르듯 우리도 각자의 인연 속에서 때를 기다리며 나아가면 됩니다. 조급함을 내려놓을 때 마음은 한결 넉넉해지고 그 안에서 지혜와 자비가 자라납니다. 그러므로 천천히 걷는 길은 단순히 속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을 성찰하고 올바른 방향을 잃지 않는 수행의 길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흐를지라도 내 걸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곳이 곧 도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빨라야 성공한다. 빨라야 뒤처지지 않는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너무 빠르게만 달리다 보면 길을 잘못 들어서도 눈치채지 못한 채 점점 더 멀리 엉뚱한 곳으로 가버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천천히 가는 사람이 주위를 살피며 바른 길을 찾고 마음을 지키며 끝내 목적지에 다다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지혜입니다. 그렇다면 빠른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천천히 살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호흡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숨은 언제나 지금 여기에서만 쉬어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숨도 미래의 숨도 없습니다. 지금 들이마시고 지금 내쉬는 숨만이 존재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종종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숨을 알아차리며 들이쉬고 숨을 알아차리며 내쉬라. 호흡을 따라가다 보면 빠른 세상 속에서도 내 마음은 한순간 멈추어 고요해집니다. 호흡에 머무른다는 것은 단순히 숨을 쉬는 행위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깊이 체험하는 수행입니다. 생각은 늘 과거나 미래로 흘러가지만 호흡은 우리를 현재에 단단히 붙잡아 줍니다. 한 번에 들 숨과 날 숨을 또렷하게 바라보다 보면 분주하게 흩어지던 마음이 서서히 모여듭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쫓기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서 충분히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호흡은 언제 어디서나 실천할 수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길을 걸을 때도, 대화를 나눌 때도, 심지어 힘든 일이 닥쳤을 때도 숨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호흡은 항상 나와 함께하고 그 숨을 알아차릴 때 우리는 빠른 세상 속에서도 고요한 터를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천천히 걷는 것, 즉 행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과 늘 걸으면서도 그 걸음 하나하나를 법으로 삼으셨습니다. 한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그 발걸음에 온전히 깨어 있었습니다. 빠르게 목적지만 바라보고 걷는 것이 아니라 걷는 그 자체가 수행이 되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길을 걸을 때 속도를 조금 늦추어 보시길 권합니다. 나는 지금 걷고 있다. 이 발걸음이 나를 지탱하고 있다. 이렇게 마음으로 되새기며 걸으면 빠른 세상 속에서도 잠시 고요한 나만의 시간이 열릴 것입니다. 걷는 동안 우리는 발끝에서부터 온몸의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땅을 딛는 느낌, 발바닥에 닿는 촉감, 몸의 균형과 움직임 모두가 지금 이 순간의 증거입니다. 속도를 늦추고 발걸음을 의식하면 마음도 천천히 따라가며 안정됩니다. 바쁘게 걷다가 놓치던 주변의 소리, 바람, 햇살, 심지어 향기까지 마음에 담기게 됩니다. 이 작은 관찰이 쌓이면 걷는 행위 자체가 명상이 됩니다. 우리가 어디로 향하든 목적지가 아닌 지금의 걸음이 진정한 수행이 되는 것이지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일상이 모든 행위에서 마음을 살피고 깨어있으라 하셨습니다. 걸음 하나에도 마음을 두면 삶 전체가 온전히 사라지는 경험으로 바뀝니다. 천천히 걷는 동안 얻는 고요함은 바쁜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이 됩니다. 세 번째는 욕망을 줄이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급하게 사는 이유는 결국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 때문입니다. 더 빨리 성취하고 더 많이 소유하려는 욕망이 우리를 끝없이 재촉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가지려는 자는 끝내 만족을 얻지 못한다. 적게 가지려는 자가 참된 부자이다. 욕망을 조금 내려놓을 때 삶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적게 가져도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이 속도에 끌려가지 않게 됩니다. 욕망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단순히 소유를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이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원하며 흔들리는 것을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조금 덜 가지더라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는 마음은 내면의 자유를 가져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가 인연과 조건 속에서 살아가며 과유불급함을 경계하셨습니다. 욕망이 줄어들수록 우리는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고 매 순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또한 욕망을 조절하면 인간관계에서도 여유가 생깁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소유와 성취로 자신을 평가하지 않게 되므로 타인을 이해하고 포용하는 마음이 커집니다. 작은 기쁨에도 감사할 수 있고 일상의 평온함이 눈에 들어옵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참된 부자는 외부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여유와 평정 속에서 완전히 성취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빠른 세상 속에서 천천히 사는 삶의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욕망을 줄이고 마음을 가볍게 할수록 우리는 세상의 소란과 경쟁에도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의 길을 안정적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작은 비유 하나를 들고 싶습니다. 물레방아가 너무 빠르게 돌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힘차 보이지만 곧 부서져 버립니다. 그러나 적당한 속도로 꾸준히 돌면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의 삶을 지탱해 줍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빠르게만 돌려고 하면 금세 지치고 무너집니다. 하지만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걸어가는 사람은 끝내 삶의 기쁨을 오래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걷는 속도를 늦춘다는 것은 단순히 발걸음을 느리게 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무르겠다는 마음을 연습하는 수행입니다. 천천히 걷다 보면 평소 바쁘게 스쳐 지나가던 주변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나무의 잎사귀 하나, 바람에 흔들리는 꽃, 발밑의 흙냄새까지 세밀하게 느껴집니다. 이 작은 관찰이 모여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내면의 중심을 잡아줍니다. 속도를 늦춘 걷기는 몸과 마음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발이 땅을 디디는 감각, 다리 근육과 균형을 느끼면서 걸음을 의식하면 몸 전체가 깨어있고 마음도 집중됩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걷는 경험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명상이 됩니다. 걷는 동안 일상에서 놓쳤던 숨, 소리, 햇살, 냄새 등을 온전히 체험하게 됩니다. 빠르게 목적지만 바라보고 걷는 습관은 우리를 늘 조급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천천히 걸으며 지금 이 순간에 머물 때 마음은 서서히 안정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여유가 생깁니다. 급히 지나치며 놓쳤던 미소, 작은 인사, 타인의 감정을 느낄 수 있게 되지요. 이처럼 속도를 늦춘 걷기는 자기 자신과 타인을 모두 이해하고 포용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일상의 모든 행위에서 깨어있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걷는 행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에 마음을 두면 걸음 자체가 수행이 되고 삶이 명상으로 채워집니다. 빠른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얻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천천히 걷는 습관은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조급함과 불안을 내려놓고 발걸음에 마음을 두는 동안 심장이 편안해지고 호흡도 안정됩니다. 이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하는 중요한 연습이 됩니다. 속도를 늦추어 걷는 동안 우리는 삶을 서두르지 않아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결국 걷는 속도를 줄이는 일은 삶 전체의 속도를 조절하는 연습이 됩니다. 빠르게만 달리던 마음이 느리고 안정된 호흡과 발걸음을 따라가며 차분해지고 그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작은 걸음 하나하나가 마음의 쉼이 되고 세상을 다르게 바라보게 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 잠시라도 발걸음을 늦추고 걷는 순간 우리는 바쁜 세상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해볼 수 있는 작은 지침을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식사할 때 천천히 씹기. 한 숟가락을 입에 넣고 그 맛과 향을 온전히 느끼며 천천히 씹어 보십시오. 그 자체가 명상이 되고 지금 이 순간을 사는 힘이 됩니다. 천천히 씹는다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먹는 속도를 늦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몸과 마음을 깨어있게 하는 연습입니다. 한 입 한 입에 집중하면 평소 무심코 지나치던 맛과 향, 질감까지 세밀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밥알 하나, 반찬 하나에도 감사의 마음이 생기고 그 자체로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빠르게 삼키며 식사할 때와는 달리 천천히 씹을 때 몸도 마음도 휴식을 취합니다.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을 더 정확히 느끼게 되며 식사 후에 피로도 줄어듭니다. 또한 마음속 잡념과 불안이 식사 시간 동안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하루 전체의 마음가짐에도 영향을 미치며 하루를 더 안정적이고 평온하게 만들어줍니다. 천천히 씹으며 음식을 먹는 동안 우리는 스스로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먹고 있는가? 지금 내 몸은 어떤 상태인가? 이렇게 마음을 기울이면 식사 자체가 명상이 되고 내 몸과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됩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마음 챙김의 실천과 다르지 않습니다. 식사뿐만 아니라 천천히 씹는 습관은 일상 전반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말을 할 때도 걷거나 움직일 때도 우리는 속도를 늦추고 지금 이 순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밥을 천천히 먹는 경험이 몸에 배면 마음이 자연스럽게 느려지고 생각과 행동에도 여유가 생겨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 부드러워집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항상 바쁘게 살아가며 빠르게 먹고 빠르게 움직이는 것에 익숙합니다. 그러나 천천히 씹는 경험을 통해 우리는 속도를 늦추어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빠른 세상 속에서도 내 마음의 속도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 힘은 삶 전체의 고요함과 평화를 가져옵니다. 결국 식사를 천천히 하는 습관은 단순한 건강법이 아니라 삶의 태도를 바꾸는 실천입니다. 조급함과 불안을 잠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느끼며 살아가는 연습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한 끼를 천천히 씹으며 먹는 순간 우리는 삶의 작은 기쁨과 감사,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작은 실천이 쌓이면 빠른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밥 한 숟가락에도 마음을 두고 숨결을 느끼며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 순간을 누려보십시오. 둘째, 하루 오 분 호흡에 집중하기. 눈을 감고 들이쉬는 숨과 내쉬는 숨을 따라가 보십시오. 그 오 분이 하루를 바꾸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루 오 분 동안 호흡에 집중하는 것은 단순히 숨을 참거나 조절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을 현재로 데려오는 가장 쉬운 방법이며 내면의 고요를 회복하는 작은 수행입니다. 눈을 감고 들이쉬는 숨과 내쉬는 숨을 차분히 따라가다 보면 하루 종일 분주하게 움직이던 생각이 서서히 정리됩니다. 처음에는 여러 잡념이 떠오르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구름처럼 바라보며 다시 호흡으로 마음을 돌리면 됩니다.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 동안 우리는 몸과 마음의 상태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숨이 깊고 느리게 들어오고 나가는지, 마음이 편안한지, 긴장이 남아 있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알아차림이 쌓이면 몸과 마음은 자연스럽게 조화롭고 균형을 찾게 됩니다. 또한 호흡에 집중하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순간순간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호흡 수행은 언제 어디서나 실천할 수 있습니다. 출근길, 지하철 안, 점심 후 잠깐의 휴식 시간, 또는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가능합니다. 단 오 분이라도 온전히 호흡을 바라보며 머물면 하루 전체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마음이 차분해지고 스트레스가 줄며 판단과 반응도 더 신중해집니다. 또한 호흡을 의식하면 감정의 변화도 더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분노, 초조, 불안 같은 마음이 올라올 때 숨을 따라가며 관찰하면 그 감정이 스스로 사라지거나 흐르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마음 챙김의 핵심과 맞닿아 있습니다. 호흡 수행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우리는 빠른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게 됩니다. 조급함이나 불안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쉼이 일상의 선택과 행동에도 영향을 줍니다. 조금 더 여유롭게 말하고 조금 더 집중하며 일하며 조금 더 관대하게 사람을 대할 수 있는 마음이 자라납니다. 결국 하루 오 분이 호흡 수행은 작은 시간이지만 우리 삶의 질을 크게 바꿔줍니다. 빠른 세상 속에서도 내면의 평온과 명료함을 유지하게 하고 삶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오늘 이 오 분을 통해 지금 여기에서 숨쉬고 있는 자신을 온전히 느껴보십시오. 그 순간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순간이며 하루 전체를 바꾸는 작은 기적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천천히 산다고 해서 게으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고 충실하게 사는 길입니다. 천천히 가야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살아야 더 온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빨리 가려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지금 이 자리에서 행복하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빠른 세상 속에서 잠시 걸음을 늦추어 보시길 바랍니다. 숨결을 느끼며 발걸음을 느끼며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천천히 사는 지혜입니다. 오늘 나눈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조금이라도 쉼이 되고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빠른 세상 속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천천히 살아가는 지혜를 함께 실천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에 눈을 감을 때까지 우리는 무언가에 쫓기듯 살아갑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앞서가야 한다는 마음에 스스로를 몰아붙이고 지쳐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혹시 요즘 이런 마음에 시달리고 있지 않으신가요? 늘 바쁘고 늘 급하고 늘 쫓기듯 살아서 정작 중요한 순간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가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